네, 2024년 고1 10월 모의고사 34번. 오, 엄청 어렵습니다. 자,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여러분들 그 투마로우라는 영화 봤어요?
들어는 봤어요.
엄청 유명한 영화고 선생님 어렸을 때 했던 영화인데 한번 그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재밌어요. 재난 영화예요. 재난 영화고 뭐 기후 변화로 인해서 다 뒤지는 거예요. 그런 영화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 재난 영화를 보는데 여기 이제 스토리가 있을 거야. 재난 스토리가. 그죠? 근데 그 영화상 이 기후 재난이 근데 지금 우리가 재난 영화를 재밌게 생각했던 건 뭐야? 만약에 20년 전에. 그때는 지금처럼 지구 온난화가 심했어, 안 심했어? 덜 심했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막상 이렇게 다가오지 않으니까 어, 진짜 저렇게 되나? 다 뒤지나? 하고 굉장히 그 영화를 찾아보게 되는데 만약에 지금 계속 막 밖에 기온이 막 엄청 올라가고 막 갑자기 막 쓰나미 올라오고 막 이러면 우리는 그냥 밖에서 보면 되잖아. 그러니까 굳이 이런 영화를 봐, 안 봐?
안 봐.
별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색깔 표현을 좀 표시를 할게요. 자, 지울게. 영화상 기후 재난은 여러분이 보는 어디에나 있다. 있지만, 그러니까 영화상에는 영화상 기후 재난 영화가 되게 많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는 어디에나 있어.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는 그것만큼이나 빠르게 기후 픽션 장르를 없앨지도 모르고 실제로 온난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노력도 없애버리는데, 자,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생각해봐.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는 그만큼 빠르게 기후 픽션 장르를 없앤다. 자, 아까 얘기했지. 기후, 이게 투마로라는 영화야. 이 픽션 장르를 없앤다는 건 뭐죠? 우리 기후변화 빠르게 일어나니까 우리 밖에 보면 막 엄청 덥고 막 미칠 것 같아. 그러면 막 엄청 그래. 날씨가 기후변화 일어났어. 그럼 굳이 픽션 장르를 안 봐도, 그죠? 그러니까 이런 장르가 <clears throat> 없애질지도 모른다고. 그리고 실제로 온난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노력도 없애요. 그러니까 뭐야? 맨날 온난화 하니까 굳이 우리가 이런 노력도 안 한다고. 헐리우드 알죠? 그죠? 헐리우드. 이런 헐리우드조차도, 그죠? 이런 사실이 너무 명확해져. 굳이 이런 것들을 노력해서 만들지 않겠죠. 뭐 이런 얘기예요. 그죠? 자, 영어로 볼게요. 자, 표시해볼게. 자, 동사 is, look. 동사가 두 개니까 접속사 여기서 꾸며줘. 이렇게 표시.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뭐예요?
영화상의 기후변화가 당신이 보는 모든 곳에 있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러나 기후의 이때 transformation은 change로 보시면 돼요. 기후 변화예요, 이건. 기후 변화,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 이게 주어예요. 세계 기후 변화의 범위가 그만큼이나 빨라. 뭘 없앨 만큼이나? 이런, 그죠? 이것도 영화상이니까 영화상의 픽션 장르, 장르 알죠? 를 뭐한다? 네, 제거해버려. 그죠? 픽션이 없어진다고. 그럼 이건 뭐예요? 같은 말이지. 그럼 여기도 뭐예요? 제거하면 밑줄. 뭘 제거해? 굳이 지구 온난화, warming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안 해? 안 한다고. 그걸 다시 말해주는 거야. 근데 그게 뭔데? 이때 which는 and it 정도로 바꿀 수 있겠죠. 그런 이야기는 헐리우드에서조차도 분명하다. 굉장히 빠르게, 그죠? 할리우드에서조차도 너무 커지고 너무 명백해진다. 할리우드의 제작사니까. 자, 다음. 기후변화가 여전히 삶의 주변적인 특징처럼 보이는 동안에 여러분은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이거 무슨 말이냐면 별표처럼 주변적인이란 말 별표. 이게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은 거야. 저 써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중요하지 않은 거야. 주변적이니까. 두 번째는 써놔. 해석할 때 동떨어진이라고 해석해. 그래서 영어로 봤을 때는 marginal이고요. 이게 뒤에서 나오는 distant예요. 맨 마지막 줄에 나와요. 표시. 보이죠? 어. 동떨어지다고 생각해. 자, 다시. 기후변화? 그거 뭐 우리 삶에서 뭐, 그죠? 별로 중요하지 않잖아. 동떨어졌잖아. 근데 그 뭐야? 그렇게 보이는 거지. 사실 중요한 거다, 그지? 어차피 그렇게 보이면 여러분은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다. 이게 무슨 말이야? 아까 위에 말하면 영화를 본다고. 그러니까 뭐야? 기후변화가 동떨어졌으니까 뭐 진짜 저렇게 다 뒤지는 거야? 하고 영화를 다시 찾아본다고. 같은 말이에요. 거의. 이해 잘해야 돼. 이게 좀 어려워요. 자, 네가 왜 이야기한다고? About 좀 얘기했잖아. 기후변화에 대해 이야기. 뭐야? 별표. 우리가 아, 그거 우리 인간 삶에서 좀 동떨어진 거 아니야? 별로 이렇게 먼 얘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니까 이야기를 한다고. Tomorrow 영화를 본다고. 그 얘기예요. 아이고 어려워. 됐죠? 그래서 여기 marginal 뭐 중요하지 않은 거니까 insignificant. 단어 뭐가 나올지 몰라요. Trivial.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겠죠. Distant 아까 나왔던 거. 이런 것도 있잖아요. 뭐가 나올지 몰라요. 그러니까 어쨌든 약간 중요하지 않은 거. 하지만 자, 여기서 잘 들어. 자, 여기 문장 순서, 여기가 문장 순서가 나올 수도 있고요. 표시, 삽입. 여기 나올 수도 있어요. 단서는 뭐예요? 네. 이 but 때문에 but. 이렇게. 자, 동점 생각하면 뭐야? 영화 찾아보겠지. 그러나 이건 뭐야? 자, 이건 이거 써볼게. 이거는 비현실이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건 뭐야? 우리가 그렇게 현실 안 느껴지니까. 근데 기온 3, 4도 올라. 그럼 뭐야? 이건 현실이지. 이건 다시 현실이에요. 이거 비현실 왔다 갔다 해요, 지금. 다시 얘기합니다. 기후변화가 좀 별로 느끼지 않는데? 주변적인 거 아니야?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니야? 그럼 이야기를 찾아보겠지. 그러니까 약간 비현실로 느껴지면 그걸 본다고. 근데 진짜 막 밖에 엄청 더워. 장난 아니야. 막 미칠 것 같아. 3도 4도 올라가. 그럼 우리는 그 영향을 고립될 수 있어, 없어? 없지. 영향을 받는데 지금 더워 죽겠는데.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현실이라고. 이해돼? 자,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가 지금 대립구조예요. 그러니까 but에 의해서 이게 순삽이 나올 수도 있고 이게 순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가 비현실이고요. 여기 현실이에요. 어렵습니다. 근데 순삽이 나올 수 있어요. 현실이라 했다. 자, 온도가 rise 밑줄, 그죠? 3도, 4도까지 올라가. 그죠? 그냥 잘 봐야 돼. 여기 hardly 별표, 여기 hardly가 있어요. not이야, not. 누구도, 누구도라고 해야 돼. 누구도 그 기후변화, 이 기후변화겠죠. 기후변화 영향에 별표. 고립될 수 없죠. 고립될 수 없죠. 왜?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이야? 영향을 받는다. 우리는 affect 당한다지. 맞죠? 맞죠? 이렇게 됐어. 그래서 이 어법 체크는 isolated 어법 체크. Hardly 밑줄. 볼 때서 현실이야. 현실이야. 자, 봐봐. 여기는 지금 현실이었어요. 그리고 기후변화가 지평선을 넘어 확장될 때 그것은 이야기가 되게 멈출 것이다. 자, 이게 밑줄형 의미로 나온다. 밑줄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쓰세요. 라고 하면 이때 기후 지평선이라는 건 스토리를 얘기해요.
영화 이야기 Tomorrow. 자, 기후변화가 이야기 자체를 넘어섰어. 그럼 더 이상 이야기야, 현실이야? 현실이야. 지평선 넘어오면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현실이 돼요. 그래서 확장됐죠? 그러면 이야기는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야기는 없어집니다. 이게 이거는 거의 주제일 수도 있어요. 다시 얘기합니다. 지평선 넘는다는 이야기를 기반이 이미 넘어섰어. 장난 아니야. 지금 이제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이미 나 뜨고 탈 것 같아. 너무 더워. 그러면 더 이상 영화고 뭐고 지금 현실이 영화잖아 지금. 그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멈출 거다. 얘기 안 하고 이야기 안 해도 이미 너무 덥다. 이해돼? 영어로 볼게. 그러니까 자, 근데 힌트가 있어. 이게 현실, 이것도 현실이라고 그랬지. 이것도 현실. 힌트는 뭐야? 뜻이 and가 있으니까 같은 말이 되지. 맞잖아. and가 있으니까. 그래서 기후변화가 expand는 근데 7번 어떻게 나왔냐면 자, extends, expands. 윤전아 볼까요? extends야, expands야? 동의어. 어? 전자 후자. 전자 후자.
전자.
전자야 표시. 이게 나왔었어요. 재작년에. 3년 전인가? 자, horizon은 스토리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야기를 넘어섰어 이미. 이거 뭐야? 현실이야. <clears throat> 그럼 더 이상 뭐야? 그건 이야기를 안 하겠지. 그래서 cease to는 stop으로 바뀌면 stop being이 되겠죠. 문맥상. 이것도 7번에 나온 적 있죠. 단어를 바꿔서 이렇게. 같은 말이에요. Cease는 to부정사야. Cease는 to부정사야. 됐어요? 자, 여기까지 뭐야? 현실이죠? 자, 왜 여러분 자신의 창밖을 뚜렷하게 볼 수 있는 세상에 대해 기후변화 픽션을 보거나 읽겠는가? 그러니까 밖에 이미 다 눈 내리고 그죠? 여름인데 눈이 내려. <laughs> 본 적 있냐? 그죠? 근데 그러니까 이거 이 말이야. 왜 네가 보겠냐? 왜 네가 climate fiction 읽겠냐? 뭐야? 네가 네 자신의 창문 밖에서 명백하게 분명하게 볼 수 있잖아. 갑자기 여름인데 눈이 와. 그런 거 볼 수 있는 세상에 대해서 네가 굳이 픽션을 찾아보겠어? 아니라고요. 거의 같은 말이죠, 지금. 현실이라고. 봐봐. 비록 그 즐거움이 종종 공포 형태로 올지라도 지금 당장 지구온난화를 묘사하는 이야기 현실도 비행 즐거움 여전히 정말 이게 무슨 말이지? 생각해봐. 이건 현실이야, 비현실이야?
자, 네가 영화관을 봤어. 초반을 봤어. 자, 여자친구 있군요, 그죠? 가족끼리 갔어. 갔으면 왜 가는 거야, 영화? 영화 왜 보러 가? 재미를 느끼러 가는 거 아니야? 나는 공포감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니 가는 거 아니야? 너무 지루하면 보겠냐? 그러면 봐봐. 영화관을 갔어. 그러면 즐거움이 있겠지. 근데 즐거움이 막 다 죽으니까 종종 공포 형태로 와, 안 와? 오긴 오잖아. 근데 그죠? 지금 당장은 지구온난화를 묘사하는 이야기가 현실 도피적인 즐거움. 이게 무슨 말이야? 영화를 보니까 현실은 아니잖아. 그 현실은 아니니까 즐거움은 제공할 수 있죠. 이 얘기잖아 지금. 영화관 가면 즐겁잖아. 근데 공포 죽으니까 무섭긴 한데 현실 아니니까 도피적인 즐거움은 여전히 제공할 수 있죠. 이 얘기야. 됐어? 한번 영어로 볼게. 그래, 그 순간 봐봐. 동사는 can이죠. 지구 온난화를 묘사하느냐? 바꾸면 뭐야? which illustrate로 바꿀 수 있겠죠? 맞죠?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겠지. 묘사하는 이야기, 이게 주어야. 이야기는 그래, 현실을 도피할 수 있겠지. 진짜 죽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죠? 즐거움을 줘. 그지? 들어갈 수 있어. 비록 그 즐거움이 종종 약간 무섭긴 하겠지. 이거야. 약간 무섭긴 하겠지. 공포의 형태로 나타나겠지. 만 even if 접속사예요. that은 여기 꾸며주는 거야. 이해되고? 오케이. 내용을 이해하시고, 그러니까 macro reading, 전체적인 reading을 읽게 하시고, 그 다음에 micro reading, 문법적인 걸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뭐야? 문제 순서 삽입 나와요. 자, 이건 지금 비현실이야. 맞죠? 이건 비현실이야. 하지만 우리가 더 이상 기후 고통이 시간적으로 또 장소적으로 멀리 있다고 가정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그것에 대해 가정하는 것을 멈추고 그것에 대해서 가정하기 시작할 것이다. 자, 하지만이니까 이건 뭐야? 다시 상황. 현실이야. 그래 말이 맞아. 그지 민준아, 그지? 그래 말이 맞죠. 비현실 같지만 근데 이제부터 이제 중요해. 이게 pretend를 어떻게 해석하는가 밑줄봐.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건가 되게 중요해. 원래 pretend는 무슨 척하다는 뜻도 있어요. 근데 약간 이게 교묘하게 단어를 이렇게 했어요. 자, 한번 이거 한번 볼게. 크게. 이게 무슨 말이야? 한번 생각해봐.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 하지만이니까 이거 문장 순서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삽입 알겠죠? 무슨 말 생각해봐. 기후 고통은 기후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맞죠? 어.
멀리 있다고 가정할 수 없으니까 가까이 있는 거지. 그럼 이거는 현실이야. 지금 막 우박 떨어져. 지금 눈이 와. 갑자기 막 더워. 막 이래요. 어쨌든 우리 그것에 대해 가정하는 것을 멈추고, 이때 가정하는 말은 사람 생각 정도로 바꿀 수 있어. 생각. 이때 가정하는 생각 정도 괜찮아. 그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춰. 와, 씨, 장난 아닌데? 지금 막 우박이 떨어지는데? 그럼 뭐야? 그건 내에서 가정한다는 건 뭐야? 이미 우리는 지구온난화에 심각한 기후변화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건 내에서 생각하기 시작할 거야. 이해되지? 이게 얘기예요. 이 얘기를 엄청 어렵게 했어요. 다시. 하지만 우리가 더 이상 기후고통이 시간적으로 장소적으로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때, 실제 우리 앞에 있을 때는 우리는 그것에 대해 가정을 멈추고, 우리는 뭐뭐인 척하는 걸 보니까 스토리를 멈추는 거지. 영화는 끝나는 거야. 영화가 지금 영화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지금 이 안에 살고 있다니까 지금 기후변화에. 보자. 그러나 우리가 기후변화를 생각하면 돼. 이건 기후변화가 별표. 이게 아까 말했던 marginal이지. 멀리 있다고 놓야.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 풀 때 생각하면 돼. 생각하지 않을 때 어디? 시공간을 넘어서 뭐 바로 막 우박이 떨어지고 눈이 막 오고. 그 우리는 야 이거 기후변화겠지. 기후변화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멈춰. 그러니까 이야기를 멈춰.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이건 현실이겠지. 이건 비현실이겠지. 그러니까 비현실을 멈추고 현실을 맞아야 되는 거지. 말을 굉장히 어렵게 썼어요. 문법적으로 봤을 때는 stop은 무조건 ing 써야 되고 start는 to pretend도 괜찮아요. 다시 stop 무조건 ing야. Start는 to pretend도 되고 pretend도 괜찮아요. 상관없어. 그래서 이해돼? Place는 수능에서 말했던 spatial로 바꿀 수 있고요. 이게 공간적인 뜻이야. Spatial. Spelling 맞나? 시공간, 그죠? Spatial, 공간적. 수능에서 이게 나온 적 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 이게 시간적인 아니야. 이거는 제 시간, 그러니까 적기라는 뜻이야. 단위 시간. 헷갈려. 오답으로 나왔었어, 이거. 이거는 시간이 아니고요. 적기예요. 시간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이게 시간이고요. 이건 적기. 그런 적절한 시간, 적절한 그런 시기.
적기가 어디예요?
시간은 다른 거야. 오답 나왔었고 spatial. Spell 맞는 모르겠다. 아무튼 이게 일치 불일치 때문에. 자, 문제 걸려.
자, 100, 110, 112번 시작. 112번 순서 나올 수 있어요. 여기만 조심해. 여기가 단서 이렇게 되는 거야. Indeed는 써놔. 같은 말이야. 여기 뭐야? 장르를 없앤다 그랬지? 안 본다 그랬지? 여기도 노력해 안 해? 안 한다 그랬지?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C 다음에 무조건 그냥 C가 붙어요. 그러면서 C 뒤에 그래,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 그러니까 너는 뭐야? 기후에 대해서 얘기하겠지. 그러나 그건 비현실이지. 그러나니까 현실이지. 이거 현실. 이렇게 할 수. 여기가 약간 좀 뜨긴 해. 여기 좀 어려워. 왜냐면 C B에서 근데 우리가 그렇게 찾아볼 수 있을까? 그 순간에 어쨌든 이런 공포함에 있어서 이렇게 마무리되거든요. 이 뒷부분 좀 헷갈리긴 해요. 근데 여기 앞에는 확실해. 이런 순서 나올 수 있고요. 체크해놨어? 113번. 자, 그러나니까 여기 뭐야? 현실이지. 맞아? 앞에는 뭐야? 비현실 나와야지. 비현실 찾는 저 but 앞에 비현실. 빨리 읽어봐야 돼. 이거죠, 2번. 왜냐면 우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보지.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잖아. 영화를 보잖아. 그러니까 비현실이지. 여기에 여기. 별표 쳐놔. 나올 수 있어요. 114번. 이것도 엄청 어렵더라.
이거 비례 반비례 관계, 비례 관계 잘 알아야 돼. 자, 잘 들어. 얘들아. 기후의 위기, 변화가 있으면 영화를 봐, 안 봐? 안 봐? 위기를 못 느끼면 보는 거지. 기후의 위기의 효과가 뭐 피할 수 없거나 피할 수 있어. 만약에 피할 수 없으면 기후변화의 이야기는 없어지는 거야. 어려워. 피할 수 있으면 반대가 되는 거지. 맞아? 이해돼? 그러니까 피할 수 없어. 피할 수 없다는 건 뭐야? inevitable, 필수적인 거지. 이것도 되고요. 봐봐. 그 다음에 이것도 맞아요. 이것도 되고 이것도 돼요. 근데 지금 밖에 우박이 내리니까 우리는 지금 이야기를 할 여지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건 지금 마이너스가 돼요. 그러니까 좀 어렵죠? 그렇잖아. 이렇게 나오면 어려워요. 이거 내용을 이해 잘해야 돼. 이걸 주제 116번. 이것도 굉장히 어렵던데? 씨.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렇게 다 틀리겠는데? 몇 번이야, 116번. 해봐. 단어가 어렵죠? 자, 등호 부등호를 표시해봐. 얘들아, 현실 있고 그 다음에 가상이 있어. 자, 봐. 이게 봐. 현실이 가상을 추월하면 이야기 봐, 안 봐? 안 봐. 반대가 되면 이야기를 보겠지. 이거 찾는 거야. 2번에서 왜 답이 2번이냐면, 자, 현실이지, 이거. 이거 비현실이야. 가상이야. 근데 잘 보면 이게 끊기는 거야. 현실이 가상을 추월했지. 맞아? 그러면 가상은 있어, 없어? 없어. 와, 이렇게 되는 거야. 별표 쳐놔. 이렇게 나오면 개 털려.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이렇게 나오면 이제 책으로 어려워지는 거지. 다시 현실, 리얼리티, 가상, 픽션, 나라티브. 현실이 추월하면 뭐 overtake나 뭐 다, 그죠? 이렇게 이런 표시가 나오면 무조건, 그죠? 가상은 없어지는 거야. 가상은 없어지는 거야. 이거 체크해 놓으셔야 돼요. 단어만 체크하자. 가상.
좋은 거 없나? 현실과 가상이라는 단어가 제일 중요하겠지. 118번. 117, 118. 똑같은 말이었네. 와. 똑같네. 얘들아 봐봐. 아까는 overtake였지. 요번엔 outpace야. 단어 봐봐. 바꾸지. 이게 뭐야? 붙은 거 이렇게 되는 거야. 보여? 이거 봐. 현실이 가상을 이겼지. 그럼 가상은 떨어지지. 약간 뭐랑 같은 말이야? disappearance지. 문제 굉장히 좋네. 118번을 봐. 와, 단어 엄청 어렵게 바꿔놨네. 자, 1번 오늘 본문에 뭐였어? 표시해놔. Obvious였지? 그죠? 이야기는 굉장히 크게 이제 다가온다고. 헐리우드에서. 근데 그런 노력을 안 한다고. 그죠? 그다음 fearful 이게 뭐야? 별표나 이게 뭐야? Marginal이었죠. 별표. 이게 주변적인 환경과 빨리. 이거 뭐 주변적인 거야? 중요하지 않은 거야. 한번 외워야 돼. 3번 이게 뭐였어? Isolated였죠. 빨리 동의 쳐놔. 빨리. 써놔. Detach. 그죠? 누구도 고립되지 않는다 그랬지? 4번이 fright가 뭐야? 호러였지, 호러. 기억나죠? 공포였어요. 5번은 기억나나? 그러나 우리가 더 이상 이런 기후변화가 멀게 있다고 느끼지 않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뭐야? 그 distant였지. 정답은 5번이죠. 이렇게 돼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건 봤을 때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왔다 갔다 일치불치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마지막 문제. 한글 영차려 119번. 이거 나왔고 이거 지칭출 아니다. 유명한 바. 결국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결국은 기후변화를 맞닥뜨리고 우리는 기후변화 안에 있는 거지. 그걸 찾아야 돼. 뭐다? 기후변화와 함께 있어야 된다. 몇 번이야?
해석이 돼야 돼. 몇 번이죠? 표시. 사람들은 직면해야 돼. 만연하는 기후변화 효과를. 그러니까 1번이에요. Denial은 뭐야? undeniable은 부정할 수 없어. 기후변화 있는 거야. 그럼 봐봐. 기후변화가 within 여기 있는 거라고. 그럼 우리는 뭐야? 그죠? 몸을 살 수가 없고, 뭐야? 그죠? 생각하는 걸 시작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맞닥뜨려야 돼. 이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얘들 그래요. 문제 푸세요. 거의 반 다 풀었어.